안녕하십니까, 대동원지도 진행을 맡은 김영재입니다. 후! 피디님 오늘 이 옷 기억나시죠?
어, 모르겠네요.
하, 진짜 어이없어. 저랑 거의 이 년을 가까이 어떻게 이 옷을 기억을 못하세요. 이 옷은 제가 대동원지도 일 화 때 동원홈푸드 경기 일 공장 촬영에서 입었던 옷입니다. 진행을 맡은 홍보실 김영재 사원이라고 합니다. 대동원지도의 화려한 피날레를 위해 온 것은 바로 동원 글로벌 터미널 부산, 줄여서 디지티라고 하는데요. 국내 최초 완전 자동화 항만으로 동원그룹의 새로운 항해의 최선두에 서 있을 곳입니다. 마지막이니만큼 더 파이팅 있게 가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대동원지도의 마지막 회를 책임져 주실 담당자분 모셨습니다.
동원글로벌터미널 영업팀 이정재 사원입니다.
환영합니다. 디지티가 뭔지 일단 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디지티는 이제 국내 최대 규모의 그리고 국내 최초의 무인 자동화 터미널이고요. 컨테이너를 실은 선박이 접안하면은 어, 컨테이너를 하역하거나 보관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공간입니다.
여기서만 봐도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넓어 보이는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백사십만 제곱미터고요. 평수로는 약 사십이만 평 이상입니다. 음, 사십 피트 컨테이너 한 대 기준으로 약 십만 대 이상을 장치할 수 있는 국내 최대 컨테이너 터미널입니다.
이 디지티의 입지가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봐도 좋다고 들었거든요.
중국, 일본에 있는 동, 동북아시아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적 강점이 있고요. 부산신항 내에서 초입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선박이 입출항하는 시간이 되게 단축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지티 장점 한번 쭉 설명해 주시죠.
국내 최초의 무인 자동화 컨테이너 터미널이고요. 어, 대부분의 장비가 이제 무인 자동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예측 가능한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선주들에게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장비는 이제 전기를 사용함으로써 매연이 없고 이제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네, 디지티의 모든 장비는 이제 국산으로 제작되었고요. 그리고 한국 내에서 가장 최신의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직형 야드를 채택하여 좀 더 효율적이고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최대의 수심 이십 미터 이상으로 초대형 선박이 접안 가능하고요.
왜 수심이 깊어야만 그런 초대형 배들이 올 수 있는 거예요?
화물을 많이 실으면 깊이 잠기기 때문에 깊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제 물건을 많이 실을 수 있는 초대형 선박이 접안 가능합니다.
수심이 얕아버리면 그런 큰 선주들은 모집할 수가 없겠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한계가 있습니다.
아, 하지만 디지티는 한계가 없다.
네, 지금 존재하는 모든 선박이 접안 가능합니다.
네요.
저희는 언제 열려 있습니다.
아, 열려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장비들이나 이런 게 많을 것 같은데 크게 어떤 장비들이 몇 대씩 좀 있을까요?
선박에서 컨테이너 내리는 에스티에스 크레인이 총 아홉 대 있고요. 컨테이너를 이적하거나 하역하는 장비인 엘엠지씨가 마흔여섯 대, 그 다음에 야드 내에서 컨테이너를 이송하는 에이지비가 총 육십 대가 있습니다.
아, 이거 여기서 더 말로만 들을 게 아닌 것 같네요. 빨리 현장을 가봐야 수많은 영어 단어들의 정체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어, 이제 어떤 곳인가요?
물류가 시작되는 게이트입니다. 게이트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요. 저쪽에 보이시는 프리-게이트, 그리고 저쪽 멀리 메인 게이트가 있습니다.
어, 이 프리게이트가 무슨 역할을 해주길래 여기 디지티에만 있는 건가요?
컨테이너 정보를 오씨알 카메라를 이용해서 읽습니다. 그 정보와 이제 기존에 들어오던 정보가 맞게 되면은 이제 메인 게이트를 통과하게 되는 그런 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곳입니다.
사장님, 방금 메인 게이트를 통과한 트럭들이 전부 이 거대한 크레인 앞에 왔는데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컨테이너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하차시켜주거나 아니면 상차시켜주거나 하는 곳입니다.
오늘 기사님들이 어떻게 여기 와가지고 내 짐 실어 가세요 하고 하는 거예요?
아, 아까 게이트를 통과할 때 이제 기사님한테 어디 블럭에 가라 정보가 전송되기 때문에 기사님들은 그 정보에 맞춰 오게 되고, 이 키오스크에 이제 기사님 차량 번호를 누르면은 이 야드 크레인이 위치를 알고 와서 상차시켜주거나 하차하게 됩니다.
아, 이 에이알엠지씨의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무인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장비 또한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매연을 안 뽑습니다. 즉 저희 친환경 터미널에 맞는 장비입니다.
네, 이 디지티 전체에는 몇 개의 레인이 있나요?
어, 디씨 전체는 총 스물세 블럭이 있고요. 즉 백삼십팔 개의 레인이 있습니다.
그럼 동시에 백삼십팔 대 레인에서 막 물건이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게 동시 작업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릅니다.
잘 현장 구경하고 있었는데 왜 다시 일로 올라온 거예요, 저희?
저 구역까지가 저희가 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여기가 제일 잘 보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왔습니다.
어, 저 안에서는 구, 구경할 수 없는 건가요?
아, 네, 저 안은 무인 자동화 구역이기 때문에 사람이 전혀 갈 수 없습니다.
철골 구조물 같이 생긴 것들이 있는데 저건 뭐가 다른 건가요?
냉동 컨테이너를 보관하는 냉동 구역입니다. 냉동 컨테이너는 원래 플러그를 꼽아줘야 되는데 그런 플러그를 꼽기 위해서 저런 냉동 철골 구조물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지금 저쪽 보면은 이게 새로 뭔가 간척하고 있는 맨 땅들이 보이는데 저기는 어딘가요?
지금 저희가 있는 이 다시 오 부두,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이 다시 육 부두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피더 부두 보게 됩니다. 피더 부두는 이십육 년 개장 예정이며 이 다시 육 부두는 이십칠 년 개장 예정입니다. 모두가 오픈하게 된다면 이제 부산 신항 내에서만 아니라 한국 내에서 가장 큰 컨테이너 터미널입니다.
이 에이지브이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정식 명칭은 이제 Automated Guided Vehicle이라고 하고요. 어, 그 용도로는 이 터미널 내부에서 컨테이너를 이송하는 무인 이송 장비입니다.
에이지브이가 디지티가 완전 무인 자동화 항만인데 큰 역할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사람이 일일이 조정해야 하는 게 아니라 이 작업 순서에 맞게 완전 무인으로 작동되게 되고요. 지금 안 보이지만 땅 밑에 센서가 심어져 있습니다. 에이지브이는 그 센서를 따라 이동하게 되고 완전 무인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디지티가 친환경 항만인데 이 에이지브이 역할도 크다고 들었어요.
전기를 사용하는 에이지브이를 사용하였고요. 저희가 충전을 할 필요도 없이 자기가 전압이 떨어지게 된다면 자기 알아서 직접 충전기에 와서 충전까지 하게 됩니다.
누가 안 차려줘도 알아서 밥상으로 가서 밥 먹고.
알아서 밥도 먹고 일도 자동으로 하게 되죠.
어, 이렇게 에이지브이가 한번 와서 충전을 하면은 몇 시간 정도 운행이 가능한가요?
어, 보통 평균적으로 사십 분 충전에 이제 여덟 시간 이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장비가 총 육십 대가 있어서 뭐 알아서 골고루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나요?
선박에 컨테이너를 내리거나 올리는 작업을 수행하는 곳입니다.
거대한 크레인의 이름이 뭔가요?
에스티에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DGT 에스티에스의 특징으로는 국내 최초로 더블 트롤리 타입을 채택한 컨테이너 크레인입니다.
더블 트롤리요? 트롤리가 뭐죠 일단?
트롤리는 이제 컨테이너를 찝는 약간 인형 뽑기 같은 기계를 말합니다.
아,
해측에 한 개, 우측에 한 개, 저희가 두 개 동시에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더블 트롤리면 얼마나 더 효율적인가요? 그냥 단일 트롤리보다?
단일 트롤리보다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효과를 가지고 오고요. 트롤리가 이동하는 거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그 짧아진 거리만큼 사용성이 올라갑니다.
이 에스티에스가 지금 디지티에는 몇 개가 있나요?
저희는 총 지금 아홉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DGT 소개부터 이 수출의 전 과정을 소개해 주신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깔끔한 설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동원지도의 대망의 마지막 화 DGT 투어가 모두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국내 최초 완전 무인 자동화 항만이라니, 완전 자동화여서 아주 효율적이죠. 또 사람이 없으니까 더 안전하죠. 그리고 모든 에너지가 전기여서 친환경적이기도 합니다. 동원에 이런 모습 있는지 아셨습니까? 어느 사업장을 가나 마지막까지 정말 멋있는 모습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이 소감을 말하는 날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laughs> 작년 사월에 시작해서 한 달에 한 곳씩 간다는 게 벌써 스무 곳이라는 정말 많은 사업장을 갔더라고요. 이제 회장님 말고서야 나만큼 많은 사업장을 간 사람이 있을까라는 자부심도 있고요. 진짜 제가 입으로 말하기도 아플 정도로 많은 사업장을 갔다 왔는데요. 또 각각의 현장에 있는 분들께서 본업으로 바쁘신데도 정말 많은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그 스무 곳에 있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대동원지도는 오늘 끝나지만 저희 동원티비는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 동원티비에 올라올 또 다른 많은 컨텐츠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절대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다음 컨텐츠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컷, 컷이요.
프로틴 프로다 토탈 프로틴 프로다이 프로다이 뭐였죠?
에이아이 맞나요? 에이아이는 아닙니다.
덴마크 포켓 치즈. 그렇게 중요한 건 혹시 살짝 말해주실 수 있어요?
영업팀.
아, 뭐 버틸만. 아.
기대하시니까 제가 부담되네요.
뭐 부담은 지훈 사원님 몫이고요. 제가 그릴리가 이렇게 워드가 써 있는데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냥 팍 감독님 그냥 팍 치가 걷다가 그냥 그냥 팍 치가 걷다가 아니
현장 가시죠? 이렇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저
그렇게 해야 돼요?
회장 발주만 지금 바로 달려가.
입을 맞추죠. 얼굴은 빨개지고 꽃길을 깔아 준비를 하죠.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